느낄 수 있지.
테트리스, 테트리스가 그 빨리빨리 내려오는 만큼 약간 뭐냐 방해 블록 같은 게 조금 덜 쌓이긴 하죠.
네, 덜 나요.
브이오프에 비해.
네.
어휴. 오랜만이구만 이 서늘한 감각. 와 진짜 온갖 거랑 콜라보를 다 하네.
왜 그러고
고질라 하네 고질라.
오, 고질라.
사십 뭘로 해야 돼? 밸런스드 라이트 갈이야? 벨라갈이네 벨라갈.
<laughs> 어, 이름 어떻게 바꾸더라?
거주가 있어?
어.
프로필 아니야?
아, 프로필에 있네.
아, 이제 이름 변경 가능해요? 드디어?
아니요. 랜덤 닉입니다. Dragon 나왔다, Dragon.
어, 이거 괜찮다. 버블, 버블 리틀 퍼피.
어.
시스템 개웃긴.
헤이지 메이저 드래곤.
폴가이즈 저희가 시즌 원이랑 투 하다가 접었나요?
예.
쓰리는 아예 넘긴 건가?
쓰리는 넘겼죠? 시즌 쓰리가 겨울 맵이었는데.
음. 뭐 지금 뭐 그건가요? 우주가 컨셉인.
써니 띵킹 호스. 팀전이야?
몰라. 랜덤전이야. 전부 다 선택했어.
일단은 이름을
설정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음, 계속 바꿀 수 있나?
네.
아하.
매직 플레잉
윈터가 아닌데? 아, 다 마음에 안 드는데.
보브.
Jolly Singing Summer, Vampire, Flower, 닌자,
<laughs> 닌자 좋네.
닌자.
<laughs>
Bonkers Relaxing Ninja.
릴렉싱 닌자.
닌자 옷이 있었나? <laughs> 한, 한글로 기억하고 있네. 닌자는 없네.
닌자 옷은 비싸서 사지 못했던 걸로.
바지만 있을걸요? 제 기억상. 뭐 바지도 없네.
아 이제 랜덤도 생겼 의상.
아, 의상 랜덤이 있어요?
네, 랜덤으로 계속 바꿔주는 거 있는 것 같은데. 키다 까먹었네. <laughs>
어떻게든 되겠죠 뭐.
키라고 할 게 뭐 있나?
잡기랑 뭐였지?
다이브.
이, 이 채널에서 육십 프레임 방송을 할 수 있어.
음, 뭐 부스트 샀더라.
음, 약간 게임이다.
부스트 있으면은 그거 그거부터 하지 않나?
채널에다가 그 부스터 보석 두 개 받을 수 있는데 그거 하니까 되던데.
아 채널에 쓴 거예요?
네.
그 자기 자신한테 저거
그거는 기본이고
아 그건 기본으로 돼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 뭐지? 프로필 사진 지아이에프로 바꿀 수 있을걸요? 본인은?
뭘로 바꿀 수 있다고요?
그 지아이에프 파일로 바꿀 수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움직, 움직이는 걸로 바꿀 수 있어요.
개쩌는데? 바꿔야겠다 좀.
그래서 씹덕들은 그 족같은 막 춤추는 것들 씨발 엉덩이만 보이게 해서 <laughs> 넣어놔가지고 이게 뭐지 하면서 어그로 개 끌던데. 뭐 이거는 기본면 아닌가?
그것은 랜덤이요.
하지만 팀전입니다.
엥? 아 뭐야 스쿼드가 있네.
팀전이네. 아! 날 날려 보내줘. 고.
아! 오, 이걸로 넘어왔어.
어?
아!
먼저 간다, 파이어.
와하! 스쿼드 위치 등?
안 돼.
스쿼드로도 스쿼드 다 들어가야지. 그럼 이게 등수로 되는 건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아, 미친.
한 명만 들어간다고 끝이 아니네.
네.
연대 책임이네. <laughs>
그 바뀌었구나.
안 돼. 못 올라가냐, 여기? 막혔나? 올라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와우. 뭐야, 닌자 들어갔어, 닌자.
아 점수로 주네.
아씨.
팀만, 팀만 볼 수 없나?
허. 용.
Anosi님도 아직 계시네.
어, 뭐야, 이제 안 튕겨지네?
아니 이분 일부러 일부러 좆되려고 <laughs>
쟤 날라갔다. Jolly Singing Summer.
이런 편법 같은 거 좀 다 막혔나 보네.
몸편법.
맞으면 날아가는 거.
맞아서 날아가서 들어가는구나.
어 이제 맞으면은 되게 땅으로 긁으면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아까 보니까 다 그, 저도 긁히더라고요. 옛날에는 공중을 이렇게 막 날아갔는데 지금은 무조건 땅에 긁히던데. 컵헤드도 있네.
눈덩이 서바이벌?
뭐야 이건. 종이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얼음을 깨트리지 않도록 하고? 이 개소리.
그거 아님? 안 떨어지는 거 아님 그냥?
그리고 그냥 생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예전에 망라처럼
아.
안 깨지는 데가 있네 근데.
와, 이거, 이거 얼음 깨지면 바로 죽네.
떨어졌어 누구. 아야. 떨어져 버렸.
와!
누구 떨어졌어.
아, 좆됐다.
와, 누구, 누구 갔어.
아, 네. 두 명 갔어. 아야, 아야. 아니 눈덩이가 사방으로 오네. 에, 에.
와! 아!
뭐야, 거의 끝났다 야. 우리 탈락하겠다 근데.
등이 아깝다. <laughs>
아니야, 생각보다 우리 많이 살아남은 것 같아.
아닌데요?
두 명 탈락해서 망했습니다. 이 되게 빡세네. 떨어지면 안 되네 이거는.
뭐야, 컵헤드도 있어?
네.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닉네임이 문제야.
맞아. 니 존나 개연성이 없어 닉네임이.
<laughs>
범블리 스프린팅 버드.
그럼 이거는 다 같이 일 등 하면은 다 같이 그거 받는 건가? 왕관?
그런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스쿼드는 세 번이가 왕관 하나예요.
아, 세 번 해야지. 한 명은 그냥 계속 바뀌는 건데 상관없는 건가?
네, 상관없어요.
개별적으로 이제 카운트가 들어가나 보네.
네.
왕관 삼분의 일 주네. 치사하게. 사십 명이 안 모여.
망게임이 대불었다.
사천사십일 년 쇼래.
안녕. <laughs> 다들 육십 프레임을 보여주겠다고.
마, 이게 육십 프레임이다.
이건 뭐지?
이거 하고 스타로 가야겠네.
그러게.
아, 킹덤컴 존나 힘드네.
뭐가 힘들다고?
킹덤컴.
음.
아니, 기사님이 너무, 너무 강력하잖아.
왕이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하나 컷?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미친.
아니,
중,
아, 이거 적응한데.
중세 옹붕이.
이 솔풀이네? 그리고.
어, 솔풀이야.
아, 중세 옹붕이 왜 이렇게 약하냐? 키시쿤 너무 강하잖아, 씨. 이거 게임 밸런스가 안 맞는데.
아니!
키시쿤,
아, 개. 어?
키시.
응, 어림도 없지. 빨리 눌러라.
볼룸 믹션, 볼룸 믹.
아니, 미친놈들아, 비켜! 예! 와우, 일 등!
아, 아.
이걸 일 등 하시네.
아, 존나 키시쿤 너무 강하잖아, 씨발.
거기로 가는 것보다 옆길이 빠를 수도 있습니다.
아, 옆길이요? 아, 여기도 돼요? 그러네.
이거 뭐 어떻게 올라가?
아니, 키시쿤 매너하라고, 씨발.
안돼! 탈락할 순 없다.
아, 아, 뭐 맨,
오, 여유로워, 여유로워.
다 왔다.
어, 이거, 그거, 그거 유튜버 아니야. 버추얼 유튜버.
어? 누구?
누구?
아니, 캐, 게임 캐릭터.
어?
그거 있잖아.
타로코, 타로,
버추얼 유튜버가 한두 개야?
그, 분홍머리, 갈색머리, fuck you 하는 애 있잖아, fuck you.
뭐,
짱진아이?
어어어.
그게 있어 여기?
어, 있는데? 콜라보 했나봐.
그거는 먹고 싶다.
짱진아.
짱제나이래 미치겠다.
아니 마치 짱진아이.
<laughs>
어딨어 짱진아이. 아 있네 여기.
탈락 탈락했는데 아까 보니까.
마, 그, 아 뭐야 이거 씨. 맨 끝에서 여덟 번째.
음. 아, 보긴 봤어요.
어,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짱진아이. <laughs> 개웃기네.
걔 그, 그 시점 이후로 떡락했잖아요.
아,
그 시청, 시청수랑.
그쵸.
왜? 뭔 일?
왜? 뭔 일 있었어?
중 중국 예 성우 세
성, 성우, 성우 분해해가지고.
아,
웬 성우분해?
성우가 성우가 세 마리였음. <laughs>
어,
그러니까 일, 일 세대 맨 처음에 했던 성우 때문에 인기가 끈 건데 걔를 이제
맨 처음에 했던 성우
어.
해지하고
천했잖아. 어, 천에 이지랄 하더니 진짜 천했어.
그래서 그 후로 그 일본어 바꾸고 짧게 성우 두 명 더 붙여가지고
대단하다, 짱깨.
아, 그래서 짱진아이가 짱이라는 말이 짱깨의 짱이었어?
어
어.
난 최고라는 의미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
이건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아, 비켜!
저 어떻게 가야 돼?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안, 안, 안 매달려지냐?
여기 사이로도 지나갈 수 있다, 그냥.
아 됐다.
비켜라!
아니 씨. 아니 이륙 본 거 개망했네.
아씨!
근데 왜 정신을 못 차려 이게.
정신 못 차리겠네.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뭐야 이거.
아니 기시 키시쿤
아!
요번 요번에 저 도둑질은 안 했단 말이에요. 왜 왜 쫓아와?
은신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인가?
아, 키시쿤 이번에 나 깜빡 구 일이나 갔다 왔다고 제발. 아, 쫓아오지 마.
나 꼴찌야.
조졌어?
조진 거 같아 살짝.
아니 평판 마이너스 되니까 키시쿤 그냥 쳐다만 보니까 칼 뽑네. 이게 이게 중세의 현실입니까?
맞아. 모든 것은 다 칼로 해결한다. 그래, 그게야 상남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 아, 나 그 기생오라비 펑만 찍어가지고 나 키시쿤이랑 맨손으로 싸우면 진단 말이야.
아니 씨.
난다.
뭐야 벌써 들어간 애가 있어?
고래가 난다요.
이제 몇 명 안 남았어!
망했네. 아, 이거 뭐야 내 옆에 누구야 이거.
접니다만.
<laughs>
<laughs> 초록뱀.
고래가 난다요. <laughs>
짱진아 아이랑 같이 가버렸네.
아! 깡진아이 때문에 졌어 이거.
나 혼자 살아남은 건가?
고래 고래 고래가 난다요. 아니 씨, 어, 왜 이렇게 비싸?
생각해보니까 테일즈런너가 폴가이즈의 원조가 아닐까?
어? 아, 그렇긴 하지. 굳이 따진다면 그렇긴 하지. 테일즈런너 근데 그것도 이제 가챠게임 아니었나?
맞아.
옛날에는 되게 막 혼자 열심히 하면 됐는데 뭐 이상한 가챠 아이템 나오더니만 내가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던데.
와, 옆에서 뭐 날아온다.
아!
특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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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였지?
어, 네 옆에 있던 애 사라졌어.
이상한, 이상한 거 있었는데.
뭐 옷?
어, 옷이랑 뭐 이상한 날개 나오더니 그래.
오오오오오오오오.
그, 그거 진영 뭐 천사랑 악마 나누어가지고 거기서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laughs> 업그레이드 하는 거.
어, 맞아. 업그레이드 현, 나 그 열심히 하면 다 모을 줄 알았는데 현질 안 하면 그거 하나 모으는데 막 몇 개월씩 걸리더라.
맞아. <laughs> 그 운빨도 필요해가지고 심지어.
아, 맞아. 그거 합성하는 것도 확률제였지 그거. <laughs>
제 병신 같은 시스템이었어.
메이플 스토리 대단하다. 사실 메이플 스토리가 더 공정했을지도 몰라.
맞아. 거긴 그만큼 개돼지가 많아가지고.
아!
와우. 아니, 꼬링을 해버리네.
아, 저거 보니까 나도 하고 싶어지잖아.
막 열 명밖에 안 살아남았네.
폴가이즈 막 누구였지? 누가 지금 개존망이라 했었던 것 같았는데.
아마 포리 아니면은
요 폴인가? 그 요번에 그 뭐냐?
그 방이 없잖아.
그러니까
신규 신규 그거였는데? 맵 우려 먹었다고 누가 존나 욕했던 것 같은데.
농구.
축구에 이어서 농구.
농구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잡고 저기 무중력 가서 네.
어, 무조건 덩크슛 하나 보네.
<laughs>
이게 무중력 슛이라. 잘 봐둬라.
야, 니 팀을 잡으면 어떡해.
아니 미친놈아, 어디다 던져!
병신이다.
못 잡은 사람의 잘못이 아닐까요?
쟤 노마크다, 노마크. 야구 모자 뜨니.
개부럽네.
삼 점.
야, 근데 니 팀 졌어. 한 번에 삼 점 들어갔어.
어?
뭐야, 공이 특별한 게 있나? 아, 특별한 게 있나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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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대로 해야겠다.
황금, 황금공.
새끼 고맙다는 말 한마디 안 하네.
아이 자식!
어, 귀족이 안작 어디 갔어?
달려!
고고타 블레이드.
아, 어몽어스도 있네. <laughs>
어몽어스 캐릭터도 있어? 이제?
별의별 거랑 콜라보 다 했어 이거.
보자. 아, 누가 화, 아, 라이브 있구나. 크롬 보러 봐야겠다.
여기 여기 Anosi 앞에 있네 어몽어스.
짱즈, 짱즈나에 어디 갔어?
탈락했어 우리랑 같이.
아,
짱질 아이 때문에 졌어 우리가.
짱즈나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었는데.
와우.
컵헤드도 있네 컵헤드.
오, 진짜다.
아, 근데 이 초밖에 안 남았어.
저거는 뭐 돈 주고 사야 돼?
왕관으로 그거 하지 않아?
아마 왕관 교환할 것 같은데.
한정 아니야? <laughs>
어, 근데 한정이지.
그 시즌만 먹을 수 있는 거.
뭐야, 뭐야. 얘네 그거 뭐 이상한 디엘씨로 옷 같은 거 파는 걸로 사는 거 아니었어?